알아요, 이 노래?
분명히 아는데?
알긴 알아요?
네.
후반기 키워드, 본인의 키워드는 뭐예요?
키워드요?
네, 한 단어로 딱 표현, 목표라든가.
없는데? 없어요. 진짜 없어요. 없, 없는, 없어요. 따로. 그냥, 그냥 될 대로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딱히 없어요. 네, 그냥 생각 없이 하려고요.
생각 없이? 좀 생각이 많았어요, 돌아오고 나서는?
아무래도 같이 캠프를 못하고 중간에 와가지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좀 적응 끝난 거 편해졌어요.
이제 적응 끝?
네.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좋아질 것 같아요. 뭔가 결과를 떠나서 뭔가 타격 코치님들이랑 얘기했는데 가기 전에 좋았을 때랑 비슷해지기로 같이 뭔가 연습을 하고 연구를 해서 그런 쪽으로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괜찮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서 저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안타가 나오든 안 나오든.
네. 그래서 뭐가 제일 달랐던 것 같아요?
와서요?
느낌 다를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것보다도 뭐 야구하는 거는 똑같으니까.
음.
근데 제가 군대 가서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그래서 많이 변화도 주고 많이 바꿨는데 아무래도 여기 와서 초반에 제가 생각이 좀 많았던 게 여기 있을 때 제가 이십일 년도 있을 때나 그럴 때 아웃 때도 그렇게 막 생각이 많이 없었던 게 뭔가 제가 납득할 수 있는 아웃이 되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제가 좀 뭔가 빠졌던 것 같아요. 이런 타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죽더라도 결과를 떠나서 아웃 되더라도 네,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죽으니까 제가 거기서 조금 예전에 신인 때 안 좋았을 때 그런 쪽 같이 빠졌던 것 같아요.
음. 가정이. 네.
어쩔 수 없이 사람인지라. 그래도 그때 경험이 있었어서 조금 쉽게 헤쳐나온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 네. 군대 가기 전에 중장거리 타자가 계속 돌아오고 있다 했었거든요.
네.
아직
아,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올해는 그대로 가고 내년에 뭐 성범이 형이랑 웨이트도 하고 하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 음.
제가 세, 멀리 칠 수 있다고 칠 수 있는 여기 레벨의 투수들이 아니니까 프로란, 프로 선수들은 다 각 팀, 각 고등학교나 뭐 대학교 아마추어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 거의 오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네. 투수들도 어떻게 보면 정말 새로운 투수들 많이 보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는 좀 봐봐야지 익숙해지는 거예요.
네, 네. 그렇다기보다 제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
음. 음.
그거에 대한 몸에 적응을 못 맞춘 것 같아요. 막 퓨처스랑 케이비오랑 당연히 케이비오가 좋은 투수가 많겠지만 그래도 야구하는 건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좀 거기에 맞게 준비를 잘 못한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네.
올해 어깨 처음에 아프고 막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정리를 못하고 올라왔어요.
음.
퓨처스에서. 그런 게 아무래도 초반에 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.
후반기에 또 이제 또 하나로 많이 뛰어줘야 되잖아요. 그건 자신 있죠, 뛰는 거는.
네. 네, 이제 조금씩 돌아가고 있어서 단기간에 확실히 바뀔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코치님들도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하던 대로 하다 보면은 그 노력을 안 하는 게 아니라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
뛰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앞에 이렇게 찬우 형 뒤에 김도영 이렇게 정말 상대 입장에서 셋이 많이 진짜 나가 있다 너무 짜증나는 그런 조합이잖아요.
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. 나가서는 뭐 주자 나가서는 들어올 자신은 많은데 제가 요즘 나가지 잘 못해서 진짜 저희 팀 저만 잘하면 타순이 좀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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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 생각에도.
알겠습니다. 후반기에 자신 있게 최원준 모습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진짜 군대 가면 다들 이렇게 철 들어서 오나요?
네?
군대 가면 이렇게 다 철 들어서 오나요?
철이요?
그런 얘기 많이 안 들어요? 철 들었다고?
남자는 죽을 때까지 철 안 든다는데요.